네, 안녕하세요. 청주대학교 사범대학 교직과 최민아 교수입니다. 한국융합기술연구학회 2023년 춘계 국내학술대회에서 발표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제가 오늘 발표드릴 연구는 대학 PBL 수업이 학습 성취 동기와 학습 전략에 미치는 효과에 관한 연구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순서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어떠한 이 본 연구를 하게 된 배경, 그리고 필요성, 그리고 연구 문제 및 목적에 대해서 설명하는 서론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어떠한 방법으로 연구를 진행했는지 연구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연구 방법을 통해서 얻어진 결과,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한 논의 및 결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서론 부분입니다. 본 연구를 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 그 학자분들도 익히 알고 계시고 동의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COVID-19 팬데믹이 일어난 3년 동안에 굉장히 많은 변화를 겪었습니다. 그 가장 대표적인 게 그 비대면 수업, 비대면 학습이라고 하죠. 그래서 온라인 학습이 일상화가 됐다는 것이 교육 환경에서는 가장 큰 변화일 텐데요. 이러한 비대면 학습이 전면적으로 확대 실시되면서 그와 더불어서 첨단 IT 개발도 가속화되었습니다. 이런 비대면 수업을 서포트할 수 있도록 하는 여러 가지 에듀테크 기술, 그리고 그 외 일상생활에서도 뭐 우리가 잘 아는 이제 온라인 비대면으로 한 뭐 주문, 배달, 뭐 여러 가지 일상 취미생활까지도 다 이런 첨단 IT의 그런 서포트를 받으면서 첨단 IT가 일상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뭐 AR, VR, AI 이런 그 첨단 에듀테크가 굉장히 생소한 것이 아니라 학생들한테 너무 익숙하게 와 닿았고, 이런 거를 활용한 교육이 너무 그 당연하고 일상화가 되어서 점점 더 그거에 대한 요구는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챗GPT라고 하는 기술이 굉장히 급속도로 개발이 굉장히 업그레이드 되고 또 급속도로 전 세계적으로 펴지면서 이것들이 이제 교육 환경 속으로 이제 기본적으로 많이 스며들게 됐는데요. 챗GPT를 활용해 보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정말 어떠한 백과사전 뭐 이런 것들하고 비견할 수 없게 그냥 키워드 하나만 입력을 하면 거기에 대한 답을 수초 내에, 수십 초 내에 그것들에 굉장히 신뢰할 수 있고 정확하고 우수한 그런 답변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좀 고민이 되는 부분이 웬만한 내용들은 이렇게 챗 GPT나 이런 것과 같은 AI나 이런 첨단 기술을 통해서 기반한 그런 테크놀로지가 다 해결을 해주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 살아가는 그 우수한 인재는 이런 것들과 달리 어떠한 역량을 가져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다 활용하고 그런 것들을 넘어서 그 인재로서 역량을 갖추려면 어떠한 역량을 갖춰야 되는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자연스럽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래의 인재는 어떠한 역량을 필요로 하는가, 이것에 대한 이제 다양한 곳에서 여러 역량들에 대한 논의를 하고 있는데요. 2020년 세계 경제 포럼에서는 지금과 같은 그 몇 가지 그 필요 역량, 그 10가지 필요 역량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비판적 사고, 두 번째 복합 문제 해결력, 그리고 창의력, 인적 자원 개발 인적 자원 관리 능력, 협업 능력, 감성지능, 의사결정 능력, 서비스 지향성, 협상 능력, 인지적 유용성, 이러한 그 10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미래 인재가 필요한 역량을 제시한 것은 결국 이런 미래 인재를 양성해야만 하는 대학 교육에서는 이러한 역량을 <clears throat> 양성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과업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양성하고 개발할 수 있도록 하는 체제나 방안을 필요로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우리가 좀 관심을 두고 있고 대학 교육에서 실질적으로 좀 잘 활용하고 있는 부분이 이제 PBL이라는 것일 겁니다. Problem Based Learning 인데요. 이건의 이제 학술적 정의를 보면 장차 부딪힐 수 있는 실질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필요한 지식, 기술, 태도를 소집단으로 구성된 학습자들이 스스로 파악하고 적용하면서 학습함으로써 교과에 대한 지식을 습득하고 비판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력, 자기주도 학습 능력 등을 향상시킬 수 있는 교수 모형, 이렇게 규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PBL의 모형, 규명에서도 보다시피 PBL은 어떠한 그 내용을 그냥 지식을 알도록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그런 지식을 활용해서 자기가 실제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능력을 키워주는 그런 굉장히 지금 현재 미래 인재에게 필요한 역량을 길러줄 수 있는 바람직한 교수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PBL에 대한 관심이 많으면서 이 PBL 수업이 얼마나 효과적이고 어떠한 영향을 주고 있는가와 관련된 선행 연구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선행 연구들을 보면 대부분 이제 그 인지적 영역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문제 해결력이라든지 창의성이라든지 비판적 사고, 그리고 이제 정의적 역량, 자기 효능감, 의사소통 능력, 학습 동기, 이러한 하나하나의 그런 독립 변인들에 대해서 이 PBL 수업이 어떠한 효과를 미치고 있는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굉장히 다각적인 그리고 많은 연구들이 이루어져 왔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러한 PBL 연구들에 대한 메타 분석한 연구들도 많이 있는데요. 박하은, 정유진, 조일현, 임규현이 이제 연구한 연구에 따르면 그 국내에 수행된 PBL 연구 결과들 중에서 인지적 변인에 대한 것에 대해서는 한 중간 정도의 효과 크기를 가지고 있고, 정의적 변인에 대해서는 큰 효과를 가지고 있다라는 메타 분석 결과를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PBL 수업은 이렇게 인지적 영역뿐만 아니라 오히려 정의적 영역, 그러니까 태도라든지 동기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큰 영향을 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서 그 다양한 역량에 대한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선행 연구들 그리고 메타 연구들에서 봤을 때는 이러한 인지적 영역이나 정의적 영역에 대한 역량을 각각 하나의 독립변인으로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 해결력이면 문제 해결력, 뭐 학습 동기면 학습 동기, 이런 것들이 그러한 하나의 독립 변인에 PBL 수업이 어떠한 수업 효과를 미치고 있는가, 이런 단편적인 효과성에 대한 탐색들이 대부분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관심을 가진 건 이런 단편적인 그 독립변인에 대한 영향보다는 학습 동기에 영향을 가지고 있다면 학습 동기 중에 어떠한 방향에 대한, 그러니까 어떠한 학습 동기에 대한 방향성을 가지고 있고, 학습 전략이라고 한다면 학습 전략의 어떤 단계에서 이런 PBL 수업을 통해서 도움을 받고 효과성을 주는지, 이런 학습하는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각 요인들에 대한 통합적 체계적인 탐색이 필요하다라는 것에 제가 관심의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본 연구에서는 이러한 그 학습의 과정, 그러니까 학습 동기나 학습 전략의 과정에 대한 부분들을 탐색할 수 있도록 하는 MSLQ라는 연구 도구를 중점적으로 해서 학습 성취 동기와 학습 전략의 변화를 살피고자 하였습니다. MSLQ는 그 The Motivated Strategy for Learning Questionnaire라는 거의 약자인데요. 이거는 주로 대학생 이상, 그러니까 성인들을 위한 도구로서 학습 동기의 부여 방향이 어떠한지, 그리고 학습 전략의 사용이 어떠한지를 평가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그래서 크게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학습 성취 동기와 학습 전략 이렇게 두 가지 요인에 대해서 나누는데, 두 개의 요인을 더 구체적으로 15개 하위 요인 그리고 그것들로 구성된 81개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학습 성취 동기는 하위에 그 학습의 적극적인 주체로서 학습자들이 학업 과제를 성공적으로 달성하기 위한 동력을 학습 성취 동기로 보고 있는데요. 그것은 또 그 내재적 동기냐 외재적 동기냐 과제 가치냐 이런 것들로 나눌 수 있는 가치 구성 요소, 그리고 과제 가치, 통제 신념, 자기 효능감 이런 기대 구성 요소, 그리고 시험 불안과 같은 감성 구성 요소로 또 다시 세분화해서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학습 전략은 그 인지나 메타인지적 전략 구성 요소, 그러니까 시연, 정교화, 조직화, 비판적 사고, 메타인지 뭐 이러한 인지 메타적인 전략 구성 요소와 시간과 학습 환경, 노력 조절, 또래 학습, 도움 구하기 이런 것과 같은 자원관리 전략 요소로 또 구체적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MSLQ의 그 도구를 활용하면 그 학습 동기가 어떤 방향으로 되고 있는지, 그리고 학습 전략 중에서도 구체적으로 어떠한 요소에 영향을 주는지 이것들을 살펴볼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본 연구의 목적은 지금 PBL 수업이 학습 전략에 어떠한 학습 성취 도구와 학습 전략에 어떠한 효과를 주는지를 탐색하기 위해서 PBL 수업 전후에 학습 성취 동기와 학습 전략 변화를 대응적으로 비교 분석하기 위한 것입니다. PBL 그래서 그 본 연구의 연구 문제는 두 가지입니다. 대학 PBL 수업이 첫 번째, 대학 PBL 수업은 학습자의 학습 성취 동기에 어떠한 효과를 미치는가? 두 번째, 대학 PBL 수업은 학습자의 학습 전략에 어떠한 효과를 미치는가입니다. 본 연구를 수행함으로 본 연구는 대학생을 대상으로 학습 성취 동기나 자기조절 학습의 하위 요인에 대해서 PBL 수업을 전과 후에 대한 비교 분석함으로써 PBL 수업이 어떠한 학습 동기, 학습 방향과 과정에 대해서 어떠한 단계의 학습 전략 요인을 활용하는지 구체적인 학습 성취 동기와 학습 전략에 대한 효과를 밝힐 수 있다라는데 의의와 목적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본 연구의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연구의 대상은 충북에 있는 A 대상의 사범대학 학생을 대상으로, 즉 예비교사들이죠. 2022년 2학기에 실시되었습니다. PBL 수업은 문제 한 개를 7주 동안 진행하는 걸로 시행이 되었고요. 학습 성취 동기는 MSLQ를 사용했는데 PBL 수업하기 전과 PBL 수업한 후에 두 번 실시해서 그것들을 대응 표본으로 T검증을 실시하였습니다.
연구 대상은 교육방법 및 교육공학을 수강하는 60명 대상인데 사전 사후 검사에 모두 임한 사례, 그러니까 임하지 않은 사례를 제외해서 최종적으로 확보한 사례는 56명입니다. 연구 대상에 대한 통계를 보면 우선 이제 학생은 모두 2학년이었고요. 남성은 22명, 39.3%, 여성은 34명, 60.7%로 여성이 좀 더 많았습니다. 학과는 국어교육과 29명, 51.8%, 수학교육과 27명, 48.2%로 비슷하였습니다. PBL 수업 절차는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PBL 수업 절차 7주차 중에 첫 번째는 PBL 수업의 문제에 대한 이제 PBL 수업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개요, 설명 이런 것들을 했고요. PBL 본격적인 풀이를 하기 전에 그것들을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를 잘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PBL 연습 문제를 풀이를 했습니다. 그래서 PBL 특성이나 절차를 좀 이해할 수 있도록 했고요. 그런 이후에 PBL 본 문제를 제시해서 PBL 문제에 대한 문제 분석과 과제 수행 계획서를 작성하도록 하였습니다. 학생들은 이제 팀별로 활동을 하였는데요. 팀별 활동은 이제 매주차 수업 시간 이전에, 그러니까 수업 시간만 하지 않고 수업 시간 이전에도 팀별 활동을 통해서 팀 과제와 개별 할당 과제를 수행하도록 하였고, 수업 시간에는 이렇게 이미 이제 어느 정도 활동해 온 과제를 토대로 교수자와 팀별로 맞춤형 피드백을 해서 과제를 수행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팀별로 가서 팀별 수행한 내용들에 대해서 1대1로 피드백을 해주는 그런 형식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팀별로는 이제 매주 팀별로 문제 분석 및 과제 수행 계획서와 팀별 활동 회의록을 제출하도록 하였고요. 팀별 활동에 대한 내용뿐만 아니라 개인별로도 매주차 성찰일지를 제출하도록 하여서 팀활동, 개인 활동을 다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수업 시간 외에는 이제 그 자율학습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다양한 소스 제공뿐만 아니라 교수 설계나 이런 그러니까 팀 과제, 문제 과제와 관련된 동영상 강의를 제작해서 LMS에 제공을 해서 스스로 자율학습할 수 있도록 제공하였습니다. 그리고 팀별 활동에 대한 개별 피드백은 수업 시간 외에 학습 상담 시간을 주별로 할당을 해서 그 팀별로 과제에 대해서 원하는 시간 예약을 해서 팀별로 이제 맞춤형 가이드와 피드백을 제공을 하였습니다. PBL의 최종 결과물은 팀별로 그 두 가지에 대한 보고서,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좋은 수업에 대한 걸 규명하고 그것에 대한 수업 설계안을 제작하도록 하는 문제를 했는데요. 좋은 수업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결과 보고서와 그다음에 그것을 토대로 제시한 수업 설계안을 제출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최종 15분 내외의 수업 시연 동영상을 제작해서 업로드하도록 하였습니다.
이것에 대한 평가는 이제 매주차 했던 팀별 문제 분석 및 과제 수행 계획서, 팀별 활동 회의록, 그리고 개별 성찰일지, 출석 및 수업 태도, 팀 활동에 대한 동료 평가 같은 것들에 대한 수업 과정에 대한 평가를 진행했고요. 최종적으로 이제 두 종의 수업 최종 보고서하고 수업 시연에 대한 최종 산출물 평가를 하였습니다. 특히 이 수업 시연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교수자 평가하는 것도 있지만 각 팀당 다른 세 개의 팀에서 동료 평가를 하도록 하여서 최종 평가에 반영하였습니다. 연구 도구는 앞서 말씀드린 MSLQ를 한국어로 변환한 거를 활용하였고 이것에 대한 사전 사후 검사를 했는데요. 사전 이 MSLQ에 대한 신뢰도는 사전 신뢰도는 0.96, 사후 신뢰도는 0.97로 매우 신뢰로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MSLQ 문항은 앞서 제가 간단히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두 가지 큰 동기적 요소, 전략적 요소가 있고 가치 구성 요소, 기대 구성 요소, 감성 구성 요소, 인지 및 메타인지 전략 구성 요소, 자원관리 요소 이렇게 해서 총 81문항으로 되어 있고 여기에 8개의 영문항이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연구 분석은 기본적으로 이제 기술 통계 분석, 그리고 빈도 분석, 신뢰도 분석을 시행하였고요. MSLQ에 대한 대응 표본 T검정을 실시하였습니다. 통계 패키지는 IBM SPSS 27을 활용하였습니다. 연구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학습 성취 동기에 미치는 효과에 대한 분석을 하였는데 학습 성취에 대한 대응 표본 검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가치 기대 구성 요소, 기대 구성 요소, 감성 구성 요소의 6가지 하위 요인에 대해서 T검정한 실시 결과 자기 효능감과 시험 불안에 대해서 유의미한 차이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0.05 수준에서 유의미한 차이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 기술 통계에서 보시는 것처럼 자기 효능감은 시험 전보다 향상되었고 시험 불안은 더 줄어든 것으로 나타나서 이 두 가지 요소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를 나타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PBL 수업이 학습 전략에 미치는 효과 분석을 에서는요, 이렇게 9가지 하위 요인 중에서 비판적 사고와 메타인지에서 0.5% 수준에서 5% 수준에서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결과에서 보시는 것처럼 비판적 사고와 메타인지가 사전보다 사후에 모두 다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결과는 어떠한 의의를 가지는지 제가 그 논의 및 결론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선 그 학습 성취 동기에 미치는 효과에 대한 논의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학습 성취 동기 요인 중에서 자기 효능감은 향상되었고 감성 구성 요소인 시험 불안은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자기 효능감이라고 한다면 어떤 사람의 행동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한 판단을 자기 효능감이라고 하죠. 그래서 결국은 자기가 학업과 관련된 과제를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겠다, 이런 이제 자신 내부의 어떤 그 믿음이 이제 점점 확장된다라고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결국 이런 PBL 학습을 함으로써 학습자는 자기가 학습 과제를 스스로 성공적으로 할 수 있겠다, 이런 믿음이 커졌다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자기 효능감이 긍정적이다라는 것은 이런 이제 선행 연구들, 그 김다래 연구는 이제 예비 유아교사들 대상으로도 했었고, 그 다음에 그 대학생 자기 효능감에 대한 소비자 의사결정 과정에 대한 자기 효능감을 한 하우선이나 정주원 연구와 또 맥락을 같이 하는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학습 성취에 대한 시험 불안에 대한 것인데요. 시험 불안은 이제 학습자가 시험이나 다른 인지적 측정에 대해 나타나는 불쾌한 감정이나 정서적 감정 상태를 말을 하는데, PBL 학습 과정이 결국은 이런 시험 측정이나 평가 과정에서 불쾌한 정서적 상태를 줄어줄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결국은 이제 이런 시험 부담이나 불안에서 벗어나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긍정적인 학습 환경을 조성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홍콩 폴리텍에서 법대생을 대상으로 한 비교 연구에서의 연구 결과를 지지하는 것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연구보다 본 연구를 통해서 그 동일, 여기는 이제 비교 집단이었지만 저희는 이제 제 연구에서는 동일 집단에서 사전 사후를 통해서 시험 불안 감소에 대해서 보다 명확하게 밝힐 수 있었다는 데 의의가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그 동기부여, 학습 성취 동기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여러 학자, 포드 같은 사람은 동기부여 시스템을 통해서 개인의 목표, 개인의 대리 믿음, 그리고 상호의 감정의 상호 관계를 통해서 성취 동기가 영향을 받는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PBL 수업은 이런 동기부여 시스템 중에서도 개인에 대한 믿음, 감정의 요소에 더 효과를 미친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이 PBL 수업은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지식기술 태도가 뭔지 스스로 파악하고 필요한 정보를 찾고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마련해나가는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자기가 학습과 관련된 과정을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성공적으로 수행하는 과정을 반복적으로 경험할 수 있고 또 점진적으로 경험함으로써 자신의 학업적 과제 성취에 대한 자신감과 자기 효능이 커지는 경험을 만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전형적인 강의실 수업에서는 보통은 이제 일회성 중간 기말 같은 그런 일회성 시험을 봐서 그 시험에 대한 불안이나 이런 것들이 커질 수밖에 없어서 학업 성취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지만 PBL 학습 과정은 제가 앞서 소개한 것처럼 굉장히 학습 과정에 대한 다양한 학습 평가 요소, 유형들을 가지고 최종적인 문제 해결책도 딱 정해진 정답이 아니라 다양한 해결책을 오픈해 놓음으로써 그 융통성 있는 이런 해결 방안을 함으로써 시험 불안과 같은 정서적인 요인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학습 전략에, PBL 수업의 학습 전략에 미치는 효과에 대해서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결과에 나온 것처럼 학습 전략 중에 인지 및 메타 인지적 구성 요소 중에 비판적 사고와 메타 인지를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 프린치 등은, 그러니까 핀트리치 등은 이 MSLQ를 만든 이 저자는 학습 전략을 사전 사고, 계획 및 활성화, 이런 단계를 거친 뒤에 모니터링, 그리고 통제, 반응 및 반성 이렇게 네 가지 단계를 통해서 학습이 전략이 되고 있고 이를 측정한 도구로 이제 MSLQ를 만들었는데요. 학습 과정 중에 이러한 학습을 하는 과정 네 가지 과정 중에서 또 메타인지적 반성 요소를 고려하는, 즉 모니터링 단계에서 이제 이 메타인지적 그러니까 효과를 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PBL 학습이라는 것은 학습 전략 과정 중에서 학습자의 인지 과정에 대한 인식을 하는 메타인지와 배운 정보를 새로운 상황의 지식에 적용하는 고차원적 학습 전략인 비판적 사고를 향상시키는 데 효과가 있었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러한 거는 메사 등의 연구가 대학의 광전자 기술 교육 분야에서 멀티미디어 PBL에 대한 그 테스트로 12명의 필드 테스트를 통해서 한 실험적 연구에서의 연구 결과와도 일치를 합니다. 근데 이제 그 선행 연구보다 거기선 굉장히 제한적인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 일반 PBL이 아니라 그런 프로그램된 것에 대해서 연구한 결과였다면 본 연구는 일반적인 PBL 수업이고 또 그 대상자도 56명으로 굉장히 많아서 보다 객관화되고 일반화할 수 있는 유의미한 결과를 도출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PBL 수업은 학습하는 과정에서 시간과 환경, 노력 조절, 또래 학습, 도움 구하기 같은 어떤 자원관리 전략 요소보다는 인지와 메타인지적 전략 요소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볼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결과는 PBL 학습이 고차원적인 사고를 향상시키는 데 유의미한 영향을 줄 수 있는 비판적 사고, 복합 문제 해결력과 같은 미래 사회가 요구하는 역량을 증가시킬 수 있는 좋은 학습 방법임을 입증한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결과적으로 대학의 PBL 수업은 학습 성취 동기 중에 자기 효능감과 시험 불안, 학습 전략 요인 중에는 비판적 사고와 메타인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PBL은 시험 불안을 줄여서 학습자들이 안정된 정서적 태도로 학습에 임할 수 있도록 학습 환경을 조성하고 자기 효능감, 비판적 사고, 메타인지와 같이 미래를 이끌어갈 인지에게 요구되는 역량을 향상시키는데 효과적인 교수학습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대학에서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사회 변화의 트렌드에 적용할 수 있는 인력 양성을 위해서 대학 교육의 PBL 교수학습 방법을 적극적으로 적용 및 확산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 본 연구를 진행한 참고 문헌은 이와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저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